주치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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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치크. 안녕하세요, 이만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은 실험을 해볼 건데 뭘 가져왔냐? 배터리를 갖고 왔고요. 뭐 꼭 이런 배터리 아니고 앞에 이런 거 있으면 돼요. 이런 거. 이건 없죠. 이렇게 앞에 두 개만 있으면 되고요. 이걸 프로펠러 달린 거랑 이거랑 이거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배터리 미니 선풍기, 배터리 미니 선풍기, 배터리와 미니 선풍기가 합쳐진 배터리 미니 선풍기입니다. 자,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일단 여기다가 자세히 보시면 여기 두 개가 있어요. 이 코드, 이거 여기 보시면 이거를 꽂아줘요. 꽂아줄게요. 이게 아닌데 뭐지? 잠깐만요. 이게 아, 됐다. 이 꽂는 순간 바로 너무 시원해. 아, 시원해. 이렇게 두 개 나타납니다. 엄청 빠르게 돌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부딪히는 거예요. 제 패드를. 완전 시원해요. 어우. 와, 완전 시원해. 이렇게 멈췄잖아요. 자꾸 있는데 이게 시동이 걸어져 있는데 사람이 있는 거예요. 진짜로 자꾸 이렇게 하면 놔볼게요. 놔보겠습니다. 나오죠? 근데 여기 있는 콘센트 보이죠? 이렇게 빼면 이게 바로 당연히 꺼지는 건 아시죠? 빼고 꺼지는데 이게 안 좋은 점은, 잠깐만요, 끼워볼게요. 진짜 껐죠? 뒤로 잡으면 뜨거워서 이게 만약에 멈추고 싶을 때 장난칠 때는 뭐 장난치면 안 되죠. 어쩔 수 없이 장난칠 때는 그런 건 없지만 그냥 이렇게 대비해서 장난치고 싶을 때는 아프니까 맨 위에 여기 보이시죠? 그래갖고 꼭 잡자 그러면 마지막에 닿을 때도 안 아파요. 근데 이 상태 아 그러고 여기 이렇게 하면 엄청 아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걸 잡고 맨 처음에 근데 잡을 때 순간적으로 잡으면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끝나요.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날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맞았다는 뜻이 아니라 마지막에 이렇게 될 거예요. 이게 원래 정상입니다. 뭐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지만 봐봐요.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고요. 자, 이걸 갖고 뭐 해볼 거냐면요. 으, 시원해.
이걸 갖고 이걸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볼 거예요. 몇 분 안에 이게 이렇게 이게 떨어지든지 한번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하나! 안 떨어져. 둘! 안 떨어지고, 셋! 안 떨어지고, 제 나이까지 떨어진 거 완전 대박이고, 다섯 대, 난 5살인가. 네, 이렇게 떨어지고요. 이런 건 뭐 구매하면 되죠. 그리고 이거는 어디에서 나왔는지 모르겠고요. 네, 오늘은 배터리와 이거 그 뭐지 미니 선풍기를 하려는데요. 이거 이름은 휴대용 미니 선풍기? 휴대용 미니 선풍기를 해보를 놀아보았다라고 올릴 겁니다. 자, 두 개를 오늘 놀아봤는데요. 그러면 구독하기 꼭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, 좋은 댓글은 저한테 소중한 한 표가. 구독하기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.